The reeds are swaying by the stream. They move in silence, hold a dream. Through gentle winds, through skies that glow, they show me paths I need to know. The water hums a steady song.
브라운,
It tells me where my thoughts belong.
브라운, 왜 또 쫓아나왔어? 아저씨 발자국 소리 듣고 나왔대.
Through fleeting hours, through time so near, it keeps my heart and voices clear.
물, 따뜻한 물 부어가지고 따뜻하게 만들어놨고 사료 또 채웠고요. 전기장판
Reeds along the river
한번 껐다가
guiding me through night and day.
다시 켜겠습니다.
Every breath becomes a sign,
중단해 놓고요.
truth that feels like mine.
라이온 잘자. 크림은 뭐 추워서 저기서 나올 생각이 없어요. 그럼 저기서, 저기도 지금 방금 뜨거운 물 부어놨는데 계속 물 퍼먹고 있습니다. 자, 불 끕니다. 영하로 완전 떨어져요. 날이 무지막지하게 춥습니다.
It paints the waves hold
크림 잘 자고, 라이온 잘 자고,
through endless time,
브라운 들어가. 아저씨 빨리 들어갈 테니까 니도 여기 들어가. 자, 살아서 내일 아침에 만납시다. 무지하게 춥습니다. 아이고.
guiding me through night and
자, 자,
Every breath becomes a
브라운 들어가. 빨리 빨리 들어가.
quiet truth
아저씨 간대. 습식은 날씨가 어느 정도 풀리면 먹자. 지금은 습식 들이대봐야 완전히 쇠밥그릇이 얼어가지고 금방 짝짝 달라붙어. 잘 자래. 간다. 세 식구가 같이 잤고요. 뜨거운 물 해줘가지고 브라운은 물만 먹고 지금 가버리고, 제가 지금 장사도 안 되는데 부가세 신고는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부가세 신고하러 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물 따뜻 해놓고 전기세로 껐다 키느라고 문을 잠깐 열었습니다. 또 덮지 마라 라이온. 자, 문 닫는다. 아이, 빨리 들어가라. 춥다. 무지하게 춥습니다 지금. 어? 브라운, 너 어디다 땄어?
기온이 영상 삼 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라이온을 끄집어 내놨습니다. 라이온! 먹는다. 빨리 먹어. 아침에 <laughs> 여기다가 두 그릇 뜨겁게 넣어놨더만 모자가 완전히 다 먹었네요. 아빠 고양이는 어디 딴 데 갔다 왔는지 금방 왔어요. 열빙어 비싼 겁니다. 지금 한 마리 오백 원짜리입니다. 세상에. 그러면 따뜻한데, 따뜻한데 찾으려면 저 들어가라. 전기장판 다 계속 켜져 있는데. <laughs> 움직이는 건 뭐든지 다 <laughs> 내가 먹고 있는 것도 움직이니까 바람이 불어가. <laughs> 왜 대가리는 <laughs> 몸통을 물고 다니래. 아, 대가리가 아니군요. 속에 그 저기 내용물. 어? 왜 안 먹어? 그래, 먹어 빨리. 아빠도 안 먹고 엄마도 안 먹기 때문에 오로지 저희 잔뜩 사놓은 거 비싼 거 내 혼자 다 먹어야 됩니다. 조금만 내놨다가 바로 또 집어 있겠습니다. 영상 삼 도까지 올라갔는데도 여기는 엄청 춥네. 그늘이 지가 그런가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응? <laughs> 저기 이제 남의 원놈 창문에 올라가. <laughs> 저가 따뜻해 그런가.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창문 부르륵 열고. 크림 내려와 너. 아, 지나면 안 되는데.
에이, 열빙어 입만 베리다. <laughs> 참치나 먹자 이래 내가. 열빙어는 지금 깔고 앉아가 홀대 받고 있네. 지금 저 밖에도 지금 제가 밑에 사료를 한 밥그릇 넣어놨습니다. 너무 영하로 떨어졌을 때 습식을 주니까 완전히 밥그릇이 바닥에 꽁꽁 얼어붙어 버려요. 도저히 아, 이 너무 추울 때는 습식을 먹이면 안 되겠다 싶습니다. 그래서 일부러 내가 열빙어, 촉, 촉촉 트리, 열빙어 갖다 놓고는 차라리 저런 걸 먹이는 게 낫지. 사료 먹고. 아, 아, 아. 야! 라이온! 빨리 먹어! 자식. 일로 와라. 라이온! 라이온! 일로 와. 아빠 넌 절로 가, 임마. 안 먹을 거잖아, 넌. 먹어! 빨리. 그림 여사. 그, 원룸 주인 나오면은, 어, 됩니다. 빨리 내려오십시오. 자, 사모님. 그 위험한데 올라가시면 안 돼요. 내려오십시오. 그 위험합니다. 브라운. 아, 추워. 브라운. 바람 엄청 부네. 이야. 저기는 바람도 막아주고 완전히 따뜻하다. 따뜻한 데를 왜 이래 잘 찾아가노. 잠깐만요. 아들내미 집어니까 엄마는 자, 자동으로 따라 들어가네. <laughs> 물 지금 방금 내가 너무 뜨겁나? 저거 고개를 흔드는 거 보이. 조금 따뜻하게 갖다 넣어놨습니다. 아빠 고양이는 한참 먹던데. 보자. 라이온이 먹나 먹나? 못 먹나? 너무 뜨겁나? 사료 먹고 나면 조금 있으면 식습니다. 한, 한 시간 반가량 바깥에 놔놨다가 갑자기 또 엄청 추워지는 거야. 다음에 햇빛이 딱 사라지면은 그래가지고 도로 집어했습니다. 어, 야야야야야야야, 씨. <laughs> 슬슬슬 도망가가 이래 빼려고. 자식아, 자식아, 어디 내 빼노? 어디 내 빼노? 어? 아재가 만져줄라 하는데 어디 내 빼려고 하노? 음, 손에 그거 발랐습니다. <laughs> 따닥따닥 그래. 어? 너시 귀 한번 보자. 난주 날 따뜻해지면 귀 좀 청소해 주겠습니다. 더럽진 않는데 보니까. 아이고, 사료를 잘 먹습니다. 안 주는 게 아니고 못 주는 겁니다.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면은 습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왕 들어가 있는 거. 자, 문도 내리죠. 앞에 상은 안 가르고 문만 닫아 놓겠습니다. 아유, 추워서 완전히 애들이. 브라운, 브라운, 들어가 너도. 오늘은 <laughs> 야, 부담스럽다. 너무 다가오지 마라. 크림은 하루 종일 제자세입니다. <laughs> 잠깐 아까 낮에 나 밥 먹을 때 빼고는. 라이온은 금방 또 물을 들고 엎어가지고 물이 다 얼어버렸어요. 따뜻한 물로 새로 바꿨고요. 사료 촉촉 들이대가지고 완전히 가득 채워놨어. 오늘은 아침에 그거 습식 주고는 습식 안 줬어요. 저녁에는 습식이 완전히 얼어가지고 밥그릇이 짝짝 달라붙길래 아이고 애들이 먹는 게 아니고 더 고통스럽겠다 싶어요. 크림은 완전히 <laughs> 따뜻한데 저 덜 눕어가지고 따뜻하니까 아저씨가 무서운 걸 <laughs> 어디로 가버리고 네가 와가지고 뭐 뭔 짓을 하든가 말든가 제 자세로 탁 누워가지고 완전히. 그지 그지. 브라운은 금방 있었는데 어 저기 저거 아이가? 저기 있네요. <laughs> 저기 있네. 오늘 밤에도 식구들 지키느라고.
부담스럽다. <laughs> 라이온 부담스럽다. 너무 들이대지 마쇼. 너무 들이대지 마쇼. 희한하게 그죠? 이거 숨숨집을 갖다 놓고 나서부터는 추운데 안 나가가 그런가. 눈이 보세요. 전에만큼 그렇게 많이 막 약간 눈물이 흐르긴 흐르는데 그래도 전에만큼은 안 흘려요. 그냥 이렇게 막 코앞에까지 들이대도 미동도 안 하고. <laughs> 아재요, 얼른 가소. 막 시끄럽다. 막 얼른 가라. 알았다 라이온. 지금은 그렇게 많이는 안 추운데 제발 내일은 기온이 좀 올라가요. 오늘도 낮에 아까 한 1시간 반 정도 밖에 나와놨었어요. 근데 이제 라이온이 밖에 나가니까 천사 엄마 고양이도 따라 나가가지고 저 위에 올라앉아 있더라고. 그리고 막 머리로 막 들이밉니다. 머리로 들이밀어 라이온. 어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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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 잊어먹을 뻔했습니다. 이거 껐다 켜야지. 안 그러면 오늘 밤에 그냥 자다 말고 달달 떨어야 됩니다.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긴 한데. 참 맞습니다. 참 맞고. 자, 라이온, 오늘 하룻밤만 더 이렇게 새겨. 내일은 낮에는 밖에 나가 놀든지 뭐 산책을 한번 하든지. 내일은 엄마 고양이는 암만 떠들어. <laughs> 니는 지키라, 나는 잔다 이렇게 하고 자네. 엄마는. 우리 라이온. 아, 이거 뭐야 이거. 들러 붙어가지고. 어? 어디 갔노? 어, 있네. 이, 왜 그러냐면 내가 저 지금 저쪽 편에 눈에 눈곱 끼는 걸 떼주려고 하니까 자식이 극렬히 반항을 하네. <laughs> 딱, 딱, 가만히 있어. 보이시나요? 이 큰 거를, 어? 이 큰 거를 눈에 붙이고 있으면 눈이 보이겠어, 안 보이겠어? 됐어. 됐습니다. <laughs> 뭐, 왜, <laughs> 뭐, 물 따뜻합니다. 됐습니다. 자, 라이온 불 끕니다. 불 끄고 어제 들어갑니다. 이제 너무 들이대지 마봐. 아이씨, 니 좀 찍으려고 해. 부담스럽다, 이 자식아. <laughs> 머리로 완전. 어제요, 이거 풀러봐라. 밖에 좀 나가라 보자. 나가보자, 이건. <laughs> 안 됩니다. 밤 열한 시입니다, 지금. 불 끄겠습니다. 그리고, 라이온, 안녕. 그러면 지키고 있고, 자, 오늘 밤만 그냥 참고 자자. 엄마 입 들어가자, 빨리. 추울 때는 따뜻한 데 들어가 자는 게 최고야. 부디 내일은 기온이 좀 올라가지고 밖에서 활동 좀 할 수 있기를. 라이온, 크림 잘 잡니다. 내일 아침에 봅시다. 안녕.